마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랬습니다. 마귀의 이 말은 쉽게 말해서 인간이 하나님처럼 높아지는 게 싫어서 선악과를 못 먹게 했다는 거죠. 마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만든 것입니다. 마귀는 신약에서 예수님께도 의심을 주려고 시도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쉬운 말로 보면, 그러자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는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명령하여 손으로 너를 붙들어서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고 쓰여 있다. 사탄이 예수님을 세 번 시험했는데요. 시험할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한 말이 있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시험의 핵심은 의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정체성을 의심하게 만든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의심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 대해서 마귀가 주는 그 거짓말을 믿지 마십시오. 너는 틀렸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버림받았어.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아. 너는 필요 없어. 이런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마귀는 모든 사람을 유혹합니다. 그래서 별명이 유혹하는 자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유혹을 받았는데 하물며 우리 같은 사람은 당연히 유혹을 받는 거죠. 여러분은 주로 어떤 유혹을 받으세요? 어떤 유혹을 주로 받으세요? 돈입니까? 아니면 성입니까? 음식인가요? 높은 자리 명예인가요? 여러분, 유혹을 받는 것은 어, 죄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유혹을 받습니다. 루터가 이런 말을 했죠. 새가 머리 위를 지나가는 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그러나 새가 내 머리에 집을 짓는 것은 내 잘못이다 그랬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새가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거, 다시 말해 유혹을 받는 것은 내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새가 마침내 내 머리에 집을 짓는 거, 다시 말해 그 유혹에 넘어가는 것은 내 잘못이 되는 거죠. 마귀는 끊임없이 나쁜 생각을 우리에게 넣어줍니다. 그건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걸 받아들이고 행동하면 죄가 되는 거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